네, 안녕하세요. 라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슬라임 점프맵을 준비했어요. 일단은 기초부터 읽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스퀴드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만든 점프맵이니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슬라임 점프맵입니다. 웅크리기 하면 점프가 안되니 주의하세요. 시험작으로 만든 것이니 재미있으시다면 별점과 댓글 부탁 더, 더 만들겠습니다. 평화로운 규모 작게 만들었어요. 어, 잘못했다. 잘못했어요. 지금 멈추지 마세요. 멈추면 실패 확률이 높아집니다. 슬라임 블록 모선이나 지점이 떨어지면 점프가 안 돼. 재밌게 플레이하세요. 네, 시작해볼까요? 어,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출발. 아우씨, 왜 이렇게. 아, 사다리 짜증나. 아이고, 점프 왜, 아! 이 점프 왜 짜증나네. 아, 사다리 타야 돼. 아, 제가 다시 도전해볼게요. 아, 사다리 기름기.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야, 어, 왔다. 아, 짜, 짜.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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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동, 음. 이쪽으로 가면은, 이게, 아, 이제 감 잡았다. 이게 이 탕 떨어지면 바로 앞으로 가야 되네. 바로 앞으로 안 가면은, 안 돼. 딱 해가지고, 앞으로, 아, 어, 쇼. 여러분, 제가 왜 갑자기 말이 없어졌어요? 오, 저 티비를 틀어놔서요, 방송 중. 오, 와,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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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짜, 짜, 짜.
어, 여러분 저 스킨 바꿨어요. 잘 됐죠? 오, 여러분 저 스킨 또 여러분 죄송. 잠시만요. 네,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저 아까 진짜 깰, 깼거든요. 깰 뻔했는데 못 깼어요. 여기서 진짜 여기서 문제죠.
아기백조를 사랑해요.
호, 저, 저, 이 비는 계속 내릴 겁니다.
엄마도 킨더를 사랑을 보여줄게. 아이들이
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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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 잘못 떨어졌다. 안 돼. 안 돼. 아유, 기권하고 싶다. 오, 아니, 도대체 이건 왜 있는 거야? 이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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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 안 돼. 난 브레이스 내가 제일 멋있지.
피부가 투명해지고 통기성이 두 배 더 좋아져 답답하지 않고 가벼워요. 또한 별밤의 여인은 가벼워. 이제 미스터 킹코리아 숨쉬세요.
야, 참.
난 좋은 건
블락.
소연이 즐거움을 주는 킨더조이가 있잖아. 킨더조이는? 재원이는 파란색, 소연이는 주황색. 첫째, 맛있는 우유 크림과 코코아 크림에 바삭한 외화수도 킹더. 둘째, 상상하는 즐거움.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상상 이상의 즐거움이 가득! 첫째,
네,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라이였습니다. 아.